외국어 영역 이십팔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이십팔 번 문제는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문장을 찾는 거였고요. 빈칸은 문단 끝부분에 있었고요. 그래서 문단의 앞부분을 해석해서 그 문단의 뒷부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지 이상하지 않을지 찾아봐야겠죠. 자, 처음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Guys lost on unfamiliar streets often avoid asking for directions from locals. 어, 남자들이죠. 그 익숙하지 않은 거리에서 길을 잃은 남자들은요, 종종 피해요. 물어보는 걸요. 그 길을 물어보는 거죠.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요. We try to tough it out. 우리는 그냥 그냥 견뎌 참고 묵묵히 견뎌내려고 해요. With map, 지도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compass, 나침반이랑요. Admitting being lost, 우리가 길을 잃었다고 시인하는 건요. Feels like, 뭐뭐처럼 느껴져요. Admitting stupidity, 우리가 멍청하다는 거를 인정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This is a stereotype. 이건 이제 고정관념이죠. 하지만 이거는 큰 가르침을 줘요. 진실에 있어서 어떤 큰 뭐 가르침을 주는 거죠. 어떤 꺼리가 되는 거죠. It's also 어떤 씨앗이 되는 거죠. It's also a good metaphor for a big overlooked problem. 이거는 또한 아주 좋은 비유예요. 아주 큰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아주 좋은 비유예요. In the human science. 어, 인간과학에 있어서요. 인문과학에 있어서요. We are trying to find our way around the dark continent of human nature. 우리는 뭐 하려고 노력을 해요. 찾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어, 우리 인간의 본성의 어두운 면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거겠죠. We scientists, 우리 과학자들은요, are being paid to be the bus driving tour guide for the rest of humanity. 어, 우리 과학자들은 어, 버스 운전기사가 되는 거예요. 되려고 지불을 한 거죠. 충분히 지불을 하는 거예요. 노력을 하는 거죠. 어, 우리 인간의 다른 부분에 있어서요. 다른 부분을, 인간의 다른 부분으로의 여행을 이끄는요, 버스 기사가 되려고 하는 거죠. They expect, 그들은 어, 바라고 있는 거죠. 예상하는 거죠. 우리에게 to know, 아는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Our way around the human mind. 우리 인간의 마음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기를 뭐 예측, 그 기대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we don't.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우리의 마인드로 가는 길을요. So we try to fake it. 그래서 우리는 이걸 속이려고 해요. Without asking the local, 그 지역 주민, 그러니까 잘 알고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것 없이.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거죠. But don't. 어, 지역 주, 그 잘 알고 있는 사람한테 길을 물어보는 것 대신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속이려고 한다라는 거죠. 길을 잃었다는 걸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We try to find our way. 우리는 우리의 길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From first principle of geography. 그 지리의 첫 번째 원칙에서부터, 그러니까 이론이죠. 이론을 가지고 길을 찾겠다라는 거랑요. And from maps, 그 지도들이죠. 원칙이 아니라 지도. Of our own making. 우리 자신이 만든 지도. 그러니까 여기서는 empirical research라고 했는데 경험과 우리 경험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지도를 통해서 길을 찾고자 하고요. 혹은요, 그 지리학, 그러니까 이론을 가지고 이론의 원칙을 가지고 길을 찾고자 한다라는 거겠죠. The roadside is crowded with locals. 그 우리 우리가 가는 길 양쪽에는 아주 그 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And their brains are crowded with local knowledge. 그리고 그들의 머릿속은요, 그 지역에 대한 지식들로 가득 차 있고요. 하지만 우리는 너무 오만하고 부끄러워서, 물어보기에 부끄러워서 부끄러워해요. 그 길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를. So we drive around in circle. 그래서 우리는 꾸준히 맴돌고 있죠. 뭘 맴돌고 있냐면 about where to find the scenic vista. 그러니까 그 풍경이 좋은, 보기 좋은 풍경이 어딘지요. 찾아서 그곳이 어딘지 찾아가지고 계속해서 뭐 헤맨다는 거겠죠. That would entertain and enlighten the tourist. 어, entertain이겠죠. 어, 그 여행자, 그러니까 나를 말하는 거겠죠. 여행자를 기쁘게 하고 그 다음에 계몽시켜 줄 수 있는 그런 scenic vista, vista. 그러니까 그런 풍경 좋은 곳에 대한, 풍경 좋은 곳이 어딘지에 대한 뭐에 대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건데요. 뭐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맴돌고 있는지는 보기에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Waiting for local brains to inquire. 그 지역에서 똑똑한 사람에게 물어보기 위해서 기다린다라는 내용은 아니고요. Accumulating and examining the local knowledge. 그 축적하고 시험하는 거죠. 그 지역의 지식에 대해서.
이것도 맞을 수 있지만 지금 여기서 전체적으로 그 사이로 왔다 갔다, 그러니까 accumulating, 그 다음에 examining 여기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한다면 좀 이상하게 되겠죠. 이걸 위해서 그 지역에서 뭐 경치가 좋은 그곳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 지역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뭐 실험하고 축적한다라고 했는데 구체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 번 답이 될 수가 없어요. Going against, 반대로 가는 거죠. The finding of our im, im, empirical research. 우리가 경험 경험 조사로, 경험적인 연구로 얻어진 것에 알, 알아낸 것에서 반대로 간다는 거죠. 우리가 알아낸 것과 반대로 간다라는 내용이 없었고요. Relying on passengers' knowledge and experience. 그 승객의 지식과 경험에 의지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다라는 것도 아니겠죠. Inventing and rejecting successive hypotheses. 그 개발하고요. 그 다음에 그걸 거부하는 거죠. 계속해서 가설을 만들고 거부하고 만들고 거부하고, 그러니까 만들고 없애고 만들고 없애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론을 만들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이게 맞는 거겠죠. 지금 우리는 길을 물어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길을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일로 가보고 저로 가보고 저로 가보고 이런 식으로 그 이론을 여기로 가면 뭐가 있을 거다, 여기로 가면 뭐가 있을 거다 라는 식으로 이론을 개발하고 또 가니까 또 없으니까 또 다른 데로, 그러면 이건 아니고 또 저기로 가면 뭐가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또 거부를 하고 또 새로 만들고 이제 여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라고 찾을 수가 있겠어요. 자, 같이 문제 풀어봤고요. 이해되지 않거나 궁금한 내용이 생겼으면 궁것질에 질문해주세요.